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아버지, 이번 달은 좀 힘들어서. 또는 어머니, 지금은 여유가 없어서 다음에. 자식들이 이렇게 말할 때 정말 돈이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쓰디쓴 현실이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진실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어서야 깨닫게 되는 냉혹한 현실 말입니다. 저는 지난 십 년간 수많은 시니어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죠. 젊을 때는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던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는 오히려 자식들로부터 외면당하는 현실을 목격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그 답은 바로 돈에 있습니다. 늙어서 돈 없으면 무시당한다는 말, 이건 단순한 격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매일 목격하고 있는 냉혹한 현실입니다. 제가 최근에 만난 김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 세인 김할아버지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셨습니다. 자식 셋을 대학까지 보내기 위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셨죠. 집도 팔고 적금도 다 깨서 자식들 교육비와 결혼자금을 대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월세 삼십만 원도 못 내서 쪼들리는 김할아버지에게 자식들은 한 달에 한 번 안부 전화조차 하지 않습니다. 명절에 찾아와도 용돈 한 푼 드리지 못하는 아버지를 바라보는 자식들의 시선이 예전 같지 않다고 하시더군요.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아무리 혈육이라고 해도 경제적 능력이 없으면 발언권도 존재감도 사라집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할머니는 육십팔 세입니다. 젊을 때 남편과 함께 작은 구멍가게를 운영하며 자식 둘을 키웠습니다. 딸은 의사, 아들은 변호사가 되었죠. 성공한 자식들 덕분에 주변에서 부러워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돌아가시고 나서부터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이 할머니는 지금 원룸에서 혼자 지내십니다. 성공한 자식들이 모시고 살지 않느냐고요? 딸은 시어머니가 계시니까 어려워요라고 하고 아들은 며느리가 스트레스 받는다며 거절했습니다. 진짜 이유가 뭘까요? 이 할머니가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돌봄 비용만 들어가는 짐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남의 일 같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삼십 퍼센트 이상이 자녀로부터 경제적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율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무엇일까요? 자식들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노부모에게 용돈조차 드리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첫째, 노부모가 경제적 가치가 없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노부모를 부양하는 것이 자신들의 경제활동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노부모가 자신들에게 경제적으로 도움을 줄 수 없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결국 모든 것이 돈으로 귀결됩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가족이라고 해도 경제적 논리 앞에서는 감정이 뒤로 밀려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이런 현실이 시작되었을까요? 우리 부모님 세대만 해도 이런 일은 드물었습니다. 아무리 가난해도 노부모를 모시는 것은 당연한 의무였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무엇이 달라진 걸까요? 첫째, 경제 구조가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농업사회였기 때문에 가족이 함께 일하고 함께 살았습니다. 노인의 경험과 지혜가 경제활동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었죠. 하지만 지금은 산업화, 정보화 시대입니다. 노인의 경험보다는 젊은 세대의 기술과 활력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노인은 생산성 없는 존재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둘째, 가족 구조가 변했습니다. 핵가족화가 진행되면서 삼 대가 함께 사는 경우가 드물어졌습니다. 자식들은 독립해서 살고 노부모는 혼자 남게 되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자식들이 독립할 때 노부모의 경제적 지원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결혼자금, 집 마련자금, 사업자금, 노부모의 평생 저축이 자식들에게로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이 성공하고 나서는 어떨까요? 노부모에게 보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노부모가 더 이상 경제적 가치를 제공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사회적 가치관이 변했습니다. 과거에는 효도가 최고의 덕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개인의 성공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노부모를 부양하는 것보다 자신의 성공과 자녀 교육에 더 많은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넷째, 수명이 늘어났습니다. 과거에는 평균 수명이 짧아서 노후 부양 기간이 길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평균 수명이 팔십 세를 넘어섰습니다. 자식들 입장에서는 삼십 년간 노부모를 부양해야 하는 부담이 생긴 것입니다. 특히 의료비 문제가 심각합니다. 노인이 되면 병원비가 많이 듭니다. 자식들은 이런 비용을 부담스러워합니다. 다섯째, 경쟁사회가 심화되었습니다. 자식들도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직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자녀 교육을 위해, 집값 상승을 따라잡기 위해 모든 것이 경쟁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노부모 부양은 선택사항이 되었습니다. 여유가 있을 때만 하는 것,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때만 하는 것으로 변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정말 옳은 일일까요? 평생 자식을 위해 희생한 부모가 왜 눈치를 봐야 할까요? 왜 자식들의 경제적 형편을 걱정해야 할까요? 답은 하나입니다. 노부모에게 경제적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돈이 없으니까 발언권도 없고 존재감도 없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께 두 가지 사례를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은 나이 비슷한 환경이지만 경제적 상황이 다른 두 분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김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칠십삼 세인 김할아버지는 젊을 때 작은 회사를 운영하셨습니다. 큰 성공은 하지 못했지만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해서 지금도 월 이백만 원 정도의 임대소득이 있습니다. 또한 예금도 오억 정도 보유하고 계십니다. 김할아버지의 일상을 볼까요? 매주 일요일이면 자식들이 찾아옵니다. 손자, 손녀들도 함께 와서 밥을 먹고 갑니다. 자식들은 아버지 말씀을 경청하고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의견을 구합니다. 병원에 가야 할 때는 어떨까요? 자식들이 번갈아가며 모셔다 드립니다. 좋은 병원, 좋은 의사를 알아봐서 모셔다 드리죠. 치료비 걱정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반면 최할아버지의 상황은 어떨까요? 같은 칠십삼 세이지만 경제적 여유가 없습니다. 국민연금 오십만 원과 기초생활수급비로 근근히 살아가십니다. 최할아버지의 일상은 어떨까요? 자식들의 연락은 한 달에 한 번 정도입니다. 그것도 아버지, 건강하시죠? 라는 짧은 안부 인사뿐입니다. 손자, 손녀들은 할아버지가 누구인지도 잘 모릅니다. 병원에 가야 할 때는 어떨까요? 혼자서 버스를 타고 갑니다. 자식들에게 연락하면 아버지, 저희도 바빠서 택시 타고 가세요라고 합니다. 치료비가 부담스러워서 아픈 것도 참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두 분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나이도 같고 건강 상태도 비슷합니다. 성격도 둘 다 온화하십니다. 자식들을 키우는 방식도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돈의 유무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김할아버지는 경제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자식들에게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언제든지 경제적 도움을 줄 수 있고 유산 상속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식들이 관심을 갖고 잘 모십니다. 반면 최할아버지는 경제적으로 도움을 줄 수 없습니다. 오히려 도움을 받아야 하는 존재입니다. 자식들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존재가 된 것입니다. 여기서 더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할아버지의 자식들이 원래부터 효자, 효녀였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최할아버지의 자식들이 원래부터 불효자였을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둘 다 평범한 자식들입니다. 하지만 부모의 경제적 상황에 따라 행동이 달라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돈의 힘입니다. 그렇다면 자식들은 왜 이렇게 변한 걸까요? 원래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걸까요? 아닙니다. 자식들도 나름의 논리와 심리가 있습니다. 이를 이해해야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 투자 수익률의 관점에서 생각합니다. 자식들은 부모를 하나의 투자 대상으로 봅니다.
부모에게 투자한 시간과 돈이 나중에 어떤 수익을 가져다 줄지 계산합니다. 경제적 여유가 있는 부모는 수익성 있는 투자 대상입니다. 잘 모시면 유산 상속도 받을 수 있고 경제적 도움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제적 여유가 없는 부모는 손실만 나는 투자입니다. 돈만 들어가고 돌아오는 것은 없습니다. 자식들은 이런 손실을 최소화하려고 합니다. 둘째, 기회비용을 고려합니다. 부모를 돌보는 시간에 다른 일을 하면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 병원에 모셔다 드리는 시간에 일을 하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부모와 시간을 보내는 대신 자녀 교육에 시간을 투자하면 더 큰 미래 가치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사회적 압력을 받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을 보면서 자신도 뒤처지면 안 된다는 압박을 느낍니다. 부모 부양보다 자신의 성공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넷째, 정당화 메커니즘이 작동합니다. 부모를 잘 모시지 못하는 자신을 정당화하기 위해 여러 가지 이유를 만들어냅니다. 부모님이 독립적으로 사는 걸 원하신다. 너무 자주 가면 부담스러워 하신다. 우리가 바빠서 어쩔 수 없다 등등의 이유를 댑니다. 다섯째, 감정적 거리두기를 합니다. 부모에 대한 죄책감을 줄이기 위해 의도적으로 감정적 거리를 둡니다. 자주 연락하지 않고 찾아가지 않으면서 점점 무감각해집니다. 여섯째, 비교 심리가 작용합니다. 경제적으로 성공한 부모를 둔 친구들을 보면서 부러워합니다. 반대로 자신의 부모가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부끄러워합니다. 일곱째, 미래 불안이 있습니다. 자신들도 언젠가는 늙을 것이고 경제적 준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부모 부양에 돈을 쓰면 자신의 미래 준비에 지장이 있다고 걱정합니다. 여덟째, 배우자의 영향을 받습니다. 며느리나 사위가 시부모, 장인장모 부양을 부담스러워합니다. 가족 갈등을 피하기 위해 부모와 거리를 두게 됩니다. 이런 심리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자식들의 행동이 바뀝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 모든 심리적 요인들이 부모의 경제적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경제적 여유가 있으면 이런 부정적 심리들이 줄어들고 부모에게 경제적 여유가 없으면 이런 심리들이 강화됩니다. 결국 자식들의 마음도 돈에 의해 좌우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냉혹한 현실 앞에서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대안을 찾아야 합니다. 첫째, 경제적 독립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생활할 수 있는 경제적 기반을 만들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늦더라도 지금부터라도 저축을 시작하세요. 아무리 적은 돈이라도 꾸준히 모으면 큰 힘이 됩니다. 매월 십만 원이라도 십 년 모으면 천이백만 원입니다. 여기에 이자까지 붙으면 상당한 금액이 됩니다. 부동산 투자도 고려해보세요. 집값이 비싸다고 포기하지 말고 작은 원룸이라도 투자해보세요. 임대소득이 있으면 경제적 안정감이 크게 달라집니다. 연금도 중요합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하니까 개인연금도 가입하세요. 늦게 시작해도 조금이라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건강관리에 투자하세요. 건강이 곧 돈입니다. 아프면 의료비가 많이 들고 자식들에게 부담이 됩니다. 건강하면 의료비도 절약하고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습니다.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병이 생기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더 경제적입니다. 셋째, 자산관리를 체계적으로 하세요. 가지고 있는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집이 있으시면 리모델링해서 임대소득을 늘려보세요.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은 중고거래로 처분하세요. 예금도 그냥 두지 말고 금리가 높은 곳으로 옮기세요. 적금, 펀드, 주식 등 다양한 투자 방법을 공부해보세요. 넷째, 사회적 관계를 확장하세요. 자식들만 의존하지 말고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세요. 동년배 친구들과 네트워크를 만드세요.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취미 생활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세요. 다섯째, 법적 준비를 하세요. 유언장을 작성하고 재산관리 방법을 명확히 해두세요. 이것이 자식들과의 관계에서 주도권을 갖는 방법입니다. 여섯째, 주거 환경을 정비하세요. 혼자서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드세요. 집안에 안전장치를 설치하고 응급상황에 대비한 준비를 하세요. 혼자 살아도 불편하지 않도록 생활 환경을 개선하세요. 일곱째, 디지털 기술을 배우세요. 요즘 시대의 디지털 소외는 경제적 소외로 이어집니다. 스마트폰, 인터넷 뱅킹, 온라인 쇼핑 등 기본적인 디지털 기술을 익히세요. 이것들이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배우면 생활이 훨씬 편리해지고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온라인으로 더 저렴하게 물건을 살 수 있고 각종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자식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재설정할 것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제적 준비와 함께 관계 개선도 중요합니다. 첫째, 기대치를 조정하세요. 자식들이 예전처럼 자주 찾아오고 모든 것을 챙겨주기를 기대하지 마세요. 현실을 받아들이고 합리적인 기대치를 설정하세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기대치를 낮추되 자신의 가치는 낮추지 마세요. 여러분은 평생 자식들을 위해 희생한 소중한 분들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세요. 둘째, 유산 상속 계획을 미리 알려주세요. 자신을 잘 돌봐주는 자식에게 더 많이 주겠다는 의사를 명확히 표현하세요. 이것이 자식들의 행동 변화를 이끌어내는 강력한 동기가 됩니다. 셋째, 감정적 의존을 줄이세요. 자식들에게만 의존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과도 관계를 맺으세요. 친구, 이웃, 동호회 사람들과 친분을 쌓으세요. 자식들이 연락하지 않는다고 해서 우울해하지 마세요. 다른 즐거운 일들을 찾아서 하세요. 자식들이 여러분의 삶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넷째, 조건부 관계를 인정하세요. 자식들이 조건부로 관계를 맺는다면 여러분도 조건부로 관계를 맺으세요. 자식들이 자주 찾아오고 잘해주면 여러분도 잘해주세요. 다섯째, 경제적 독립을 과시하세요. 자식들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가끔씩 자식들에게 용돈을 주거나 선물을 해주세요. 나는 여전히 경제적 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자식들의 태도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여섯째, 소통 방식을 바꾸세요. 감정적으로 호소하지 말고 합리적으로 대화하세요. 부모니까 잘해야 한다는 식의 도덕적 호소보다는 서로 도움이 되는 관계를 만들자는 식의 실용적 제안을 하세요. 일곱째, 대안을 준비하세요. 자식들이 끝까지 변하지 않으면 다른 대안을 준비하세요. 전문 돌봄 서비스, 실버타운, 노인 공동체 등을 미리 알아보세요. 자식들에게만 의존할 수 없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다양한 대안을 준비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지금까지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방법들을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의 변화입니다. 첫째, 피해자 의식에서 벗어나세요. 우리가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나, 요즘 자식들은 정말 몰라준다는 식의 생각을 그만하세요. 현실은 이미 바뀌었습니다. 과거의 가치관을 고집해봤자 상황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변화된 현실을 받아들이고 거기에 맞는 대응을 해야 합니다. 둘째, 자립적 사고를 가지세요. 자식들에게 의존하지 말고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세요. 이것이 진정한 노후 준비입니다. 셋째, 가치 있는 존재가 되세요. 자식들에게 가치 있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돌봐달라고 하는 부모가 아니라 자식들에게 도움이 되는 부모가 되세요. 경제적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모, 지혜와 경험을 나눠줄 수 있는 부모, 자식들에게 자랑스러운 부모가 되세요. 넷째, 존재 이유를 새롭게 찾으세요. 자식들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사는 것으로 존재 이유를 바꾸세요. 자신만의 취미, 목표, 꿈을 가지세요. 자식들이 없어도 행복할 수 있는 삶을 만드세요.
다섯째, 관계의 균형을 맞추세요. 일방적으로 주기만 하는 관계가 아니라 주고받는 관계를 만드세요. 자식들이 여러분을 필요로 하도록 만드세요. 여러분이 없으면 자식들이 불편해지도록 만드세요. 여섯째, 현실적 기대를 가지세요. 자식들이 완벽하게 효도할 것이라고 기대하지 마세요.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기대를 가지세요. 자식들도 자신의 삶이 있고 자신의 가족이 있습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그 범위 내에서 관계를 맺으세요. 일곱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자식들이 조금이라도 잘해주면 감사해하세요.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고마워하세요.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면 자식들도 더 잘해주려고 합니다. 반대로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자식들이 더 멀어집니다. 여덟째, 지속적인 성장을 추구하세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성장을 멈출 필요는 없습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발전하세요. 자식들이 우리 부모님은 정말 대단하다고 말할 수 있도록 만드세요. 자식들에게 자랑스러운 부모가 되세요. 이런 마음가짐의 변화가 있어야 앞서 말씀드린 실용적인 방법들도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마음가짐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늙어서 돈 없으면 무시당한다는 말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비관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것을 기회로 만들 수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존중받을 수 있다는 것은 돈을 만들면 존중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육십 세든 칠십 세든 팔십 세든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이 헛되지 않습니다. 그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새로운 인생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자식들이 여러분을 무시한다고 해서 여러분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소중하고 가치 있는 분들입니다. 다만 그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 방법이 바로 경제적 독립과 전략적 관계 관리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식들도 언젠가는 늙습니다. 지금 여러분을 무시하는 자식들도 언젠가는 같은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때 자식들이 여러분을 어떻게 대했는지 기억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여주는 모습이 자식들의 미래 모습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먼저 좋은 모델을 보여주세요. 경제적으로 독립하고 품위 있게 나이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것이 자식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교육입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경제적으로도 안정되고 자식들과의 관계도 좋아지고 건강하고 보람 있는 인생을 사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